안녕하세요. 저희는 초보자를 위한 트랙 추천 프로젝트를 주제로 진행한 8팀 시나브로입니다. 목차는 서론, 데이터 선정, 데이터 탐색 및 분석, 결론의 네 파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 서론에서는 결과물 소개, 조원 소개 및 역할 분담, 문제 정의 및 주제 선정 이유를 소개하였고, 다음 데이터 선정에서는 데이터 수집 및 보관, 변수 설정 및 전처리를 소개합니다. 세 번째 데이터 탐색 및 분석에서는 상관관계표, 히스토그램을 소개하고, 마지막 결론 파트에서는 웹 페이지 제작, 프로젝트의 사업성, 출처 및 참고 문헌을 소개합니다. 먼저 저희의 최종 결과물의 실행 영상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지역별, 난이도별로 트랙을 소개하고 일정 비율로 각 지역별, 난이도별의 산을 뽑아 등산을 접한 지 얼마 지나지 않은 일명 등린인을 위한 트랙을 추천해주는 웹사이트를 만들었습니다. 다음으로 조원 소개를 하겠습니다. 저희 조는 김한용, 소지섭, 윤영광, 현수영 등 4명으로 구성되어 있고, 먼저 김한용 학우님이 데이터 전처리 및 PPT 제작을 맡아주셨습니다. 소지섭 학우님이 프로젝트의 전체적인 총괄과 데이터 엔지니어링, 웹 페이지 개발을 맡아주셨고, 윤영광 학우님이 매주 금요일 3시부터 6시 메인 스케줄 외 일정 조율, 보고서 작성, 데이터 분석을 맡아주셨으며, 현수영 학우님이 웹 페이지 개발, 보고서 작성에 같이 맡아주셨습니다. 저희가 이 주제로 프로젝트를 하게 된 것은 등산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 증가입니다. 이 그래프는 네이버 데이터랩을 통해 등산이라는 검색어를 가지고 검색량을 측정한 그래프인데, 2021년에 비해 2022년에는 등산에 대한 검색량이 늘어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 등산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문제 정의 및 주제 선정 이유입니다. 먼저 접근 장벽의 문제입니다. 저희가 다루고 있는 데이터의 전처리, 전이, 트랙, 데이터 개수만 해도 100만 개 정도입니다. 등산을 처음 시작하는 초보자가 이렇게 많은 트랙 중 자신에게 맞는 트랙을 찾다 보면 흥미와 관심이 금방 떨어지게 됩니다. 이러한 점에서 저희는 이렇게 많고 흩어져 있는 정보들을 하나하나 모아서 제공한다면 초심자들에게 더 쉽게 접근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마이너한 산들의 부재입니다. 기존에 존재하는 앱이나 사이트들은 북한산이나 지리산과 같은 사람들이 흔히 알고 있는 명산들의 정보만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사람들의 선택지는 좁아지게 되고 유명하다는 이유만으로 해당 산을 방문했다가 맞지 않는다는 생각을 가지고 등산을 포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희는 명산들에 비해 비교적 알려지지 않는 마이너한 산들의 정보를 추가적으로 제공하고 초심자들의 선택지를 넓혀보고자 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서비스의 분산입니다. 현재 트랙 정보를 제공해주고 추천해주고 사람들끼리 소통할 수 있는 커뮤니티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이트들이 있는데 이러한 기능들을 한 사이트에 제공하는 것이 아닌 여러 사이트에서 나눠서 제공 중입니다. 저희는 이런 흩어지는 기능들을 통해서 편의성을 증대시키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데이터 선정입니다. 저희는 산림 빅데이터 거래소, 산림청, 오픈 API를 활용해 데이터를 요청하거나 수집했고 웹 크롤링을 통해 인스타그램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그중 산림 빅데이터 거래소의 1시간 대중교통권 시군구별 트랙 데이터를 메인 데이터로 선정하였고 총 16개의 변수 약 100만 개 데이터를 활용했습니다. 다음은 변수 설명입니다. 변수는 왼쪽 사진들과 같이 있고 저희는 이 변수들 중에 트랙 시도명, 트랙 길이, 트랙 최고 해발고도, 트랙 평지 길이, 트랙 오름 길이, 트랙 내림 길이, 트랙 난이도 값을 주로 사용하였습니다. 데이터가 많다 보니 not으로 시작되어 있는 빈 값들이 많았고 저희가 대상으로 하려고 했던 등산로 외 다른 트랙들이 껴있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전처리 과정을 자세하게 설명하자면 우선 빈 값들을 제거한 후 트랙명에서 산이 포함된 산 데이터만 뽑아낸 다음 산이지만 울산, 부산과 같이 지역명에서 산이 들어가 있는 이름들을 제외하는 과정들을 거쳤습니다. 그 결과 총 14개 변수 22,000개 데이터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로 데이터 분석 파트입니다. 난이도 설정에 있어 중요한 변수 4개를 그래프로 보며 설명하겠습니다. 처음에는 4개의 변수 해발고도, 평지길이, 내리막 길이, 오르막 길이를 골라 만든 상관관계표입니다. 평지 길이를 제외하고 서로에게 영향을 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 그래프는 해발고도 변수를 그래프로 나타낸 것입니다. 다양한 높이에 골고루 분포되어 있습니다. 평균 431.4m이고 저희는 이 평균 높이에서 좀 더 낮은 산들을 추출해서 추천할 것입니다. 두 번째 그래프는 평지 길이를 그래프로 나타냈습니다. 평지 길이를 초심자에게 있어 체감 난이도를 좀 더 쉽게 느껴지게 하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평지 길이는 5km 이하로 많이 분포되어 있고 평균 2.8km 내외에서 골라서 추천할 것입니다.
세 번째 그래프는 오르막길입니다. 등산에 있어 많은 어려움을 주는 것이 오르막길입니다. 오르막길 길이를 최대한 짧은 거리로 골라 추천할 것입니다. 다음은 내리막길입니다. 4km 이하로 골고루 분포되어 있고 평균 1.8km 내외로 골라서 추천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입니다. 처음에 저희가 만든 웹페이지의 구성 영상을 보여드렸는데 그 웹페이지에 대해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겠습니다. 저희는 지역별, 난이도별, 그리고 등린이 추천 트랙의 세 가지 항목으로 구분해 산을 소개하는 페이지를 만들었습니다. 먼저 지역별 항목에서는 서울특별시와 여러 광역시, 경기도와 경상도 등 여러 도들로 구분해 각각의 행정구역에 해당되는 트랙의 정보를 제공합니다. 난이도별 항목에서는 아주 쉬움, 쉬움 등으로 난이도를 구별해 난이도별 산 정보를 제공합니다. 등린이 추천 트랙 항목에서는 난이도를 고려해 초심자들이 가보면 좋을 적절한 산을 추천합니다. 이 사진들은 페이지 내부 모습입니다. 코스의 하이퍼링크를 클릭하면 산의 이름, 높이, 위치, 길이, 난이도, 사진이 나오도록 구성했습니다. 이는 여러 링크 중 우장산 정상, 새마을 지도자 탑 코스를 클릭했을 때의 결과입니다. 저희 팀이 만든 웹페이지는 총 15페이지로 이루어져 있고 각 페이지를 메인 페이지, 지역별 분류 페이지, 난이도별 분류 페이지, 상세정보 페이지로 분류하였습니다. 먼저 메인 페이지 코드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P 태그를 이용하여 팀명과 뜻을 넣었고 아래에 등산 중인 사람의 사진을 첨부하였으며 엄홍길 대장의 명언을 이용하여 프로젝트의 방향성을 알리고자 하였습니다. hover 태그와 dropdown 메뉴 태그, UL, LI 태그를 이용하여 지역별, 난이도별, 등린이 추천 트랙 카테고리를 만들어 정보 검색을 쉽게 할 수 있게 하였고 카테고리 내에서도 여러 선택지를 제공하였습니다. 지역별 분류 코드 및 난이도별 분류 코드입니다. UL 태그를 이용하여 지역별, 난이도별로 분류된 트랙을 나열하였고 A 태그를 이용하여 목록 중 하나를 클릭하면 그 트랙에 관한 정보를 제공하는 페이지가 나올 수 있게 연결하였습니다. 페이지에 있는 산 및 트랙 정보는 수집한 데이터 파일로부터 얻은 트랙 길이, 위치 등의 데이터를 기재하였으며 이미지 태그를 이용해 사진을 첨부하여 정보 습득에 도움을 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프로젝트의 사업성입니다. 아까 처음에도 말했지만 등산에 대한 검색량도 늘어나고 있고 관세청에 따르면 등산 및 캠핑용품의 수입액이 3억 400만 달러로 작년 대비 2.5% 증가했으며 코로나19를 계기로 등산 및 레저 활동이 늘어나면서 관련 용품 수요가 늘어났다고 합니다.
이는 등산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도 증가를 의미하고 등산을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한 저희 프로젝트는 충분한 사업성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편의성 및 접근성입니다. 여러 사이트에 흩어져 있는 정보들을 통합하고 비교적 잘 알려지지 않은 산들에 대한 정보는 추가해 초보자들이 이 사이트 하나만으로 원하는 정보를 쉽고 빠르게 얻을 수 있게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 단체와의 협업입니다. 산 하면 바로 떠오르는 산림청을 시작으로 각 산을 보유하고 있는 지역구, 그리고 등산 관련 산업을 진행하고 있는 기업들과의 협업을 통해 서로 상생하고 발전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출처 및 참고문헌은 이러하고 이상으로 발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